그날 변호사 사무실은 숨이 막힐 듯 답답했다. 삼 일 전 할머니의 장례식에서 입었던 검은 드레스가 피부에 거슬리게 달라붙었다. 삼월의 차가운 오후였지만 방 안 공기는 뜨거웠다. 박 변호사가 나무 책상 뒤에 앉아 서류를 읽는 목소리는 지루하고 건조했다. 내 왼쪽에 서 있는 오빠, 박민준은 값비싼 정장을 입고 자신만만하게 서 있었다. 그는 항상 이런 장소에 어울리는 사람처럼 보였다. 나는 아니었다. 손자 박민준에게는 제주도의 별장과 서울 강남의 펜트하우스를 유산으로 남긴다. 박 변호사의 말이 이어졌다. 민준 오빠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그 별장 가치가 이십억은 넘을 거야. 펜트하우스는 삼십억. 어머니가 민준의 어깨를 자랑스럽게 두드렸다. 고모와 삼촌이 속삭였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하다는 듯이. 그리고 박민준에게는 이영자 그룹의 전체 지분과 자산을 물려준다. 총 백오십억 원 규모의 부동산과 사업체. 장례식에서 속삭이던 숫자가 떠올랐다. 백오십억 건물, 토지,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거래들. 민준이 사람들과 악수했다. 사촌 언니는 할머니의 보석 컬렉션을 받았고, 고모는 오억 원의 현금을, 삼촌은 주식과 채권을. 심지어 두 번밖에 본 적 없는 먼 친척까지 할머니의 고급 차를 받았다. 이제 박 변호사가 나를 봤다. 손녀 김지은에게는 내 심장이 쿵쾅거렸다. 나는 요트나 회사를 기대하지 않았다. 바보가 아니니까. 민준이 항상 할머니의 사업 후계자로 여겨졌다는 걸 알았다. 하지만 어쩌면 미술용품을 위한 돈, 아니면 책 컬렉션. 할머니는 내가 책을 좋아한다는 걸 알았으니까. 변호사가 서랍에서 작은 봉투를 꺼냈다. 주름지고 누렇게 변한 오랜 세월이 느껴지는 봉투. 그게 다였다. 방 안이 조용해졌다. 이전과 다른 침묵, 반응을 억누르는 듯한. 누군가 무게를 옮기는 소리, 작은 기침. 나는 앞으로 나서 봉투를 받았다. 가볍고 거의 비어 있었다. 그때 민준이 웃었다. 크지 않은, 하지만 내 얼굴을 화끈거리게 만드는 웃음. 진심. 그게 다야. 다른 사람들이 따라 웃었다. 불편한 킥킥거림. 고모가 손으로 입을 가렸지만 어깨가 흔들렸다. 뭐, 감상적인 거겠지?
지은아, 할머니가 내게 약한 구석이 있었으니까. 너는 사업에는 너무 부드럽잖아. 어머니의 목소리가 동정처럼 흘러나왔다. 내 손이 떨렸다. 봉투를 열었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눈길이 뜨거운 불빛처럼 느껴졌다. 안에는 비행기 티켓. 제주도로 가는 오 일 후 출발. 그리고 작은 카드, 꽃과 함께 오는 그런 종류. 할머니의 필체였다. 병으로 떨리는, 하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내 마음의 고향을 따라가라, 손녀야. 이 그게 다였다. 설명 없고, 돈 없고, 재산 없고. 민준이 더 크게 웃었다. 휴가. 할머니가 너한테 휴가를 남겼어. 고모가 동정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달콤하네. 말년에는 정신이 좀 흐려지셨나 봐. 민준이 삼촌에게 크게 들리게 말했다. 마지막 몇 주 동안 할머니가 좀 이상하셨어. 어머니가 내 어깨를 만졌다. 티켓 팔아서 현금으로 바꾸자. 얘야. 이 나는 말을 할 수 없었다. 목이 꽉 막혔다. 민준이 제국을 받은 동안 나는 비행기 티켓을 들고 서 있었다. 변호사가 헛기침했다. 유언장 낭독을 마칩니다. 사람들이 축하하고 점심 계획을 세웠다. 나는 방 한가운데 얼어붙은 채 서 있었다. 왜 제주도? 할머니가 어렸을 때 제주에 대해 이야기하곤 했었다. 거기서 태어나셨지만 서울로 이주해 오십 년을 사셨다. 제주에 뭐가 있단 말인가? 왜 나한테 이런 걸 모두 앞에서? 어린 시절 매 토요일 할머니와 보냈는데, 죽을 때 손을 잡아드렸는데, 그렇게 사랑했는데 나한테는 티켓 하나와 보물 같은 걸 남기셨다. 그날 밤 작은 아파트에서 티켓을 내려다봤다. 눈물이 흘러 글자가 흐려졌다. 할머니가 나를 실망자로 여겼다는 뜻인가? 가치 없는 손녀. 카드가 티켓 옆에 있었다. 내 마음의 고향을 따라가라. 하지만 내 고향은 여기잖아. 티켓을 다시 들자 가슴이 깨졌다. 울음이 터졌다. 몸이 떨리는 추한 흐느낌. 이해할 수 없었다. 아무것도. 이틀 동안 집을 나서지 않았다. 회사에 독감이라고 했고 상사가 장례를 알기에 시간을 주라고 했다. 담요에 쌓여 소파에서 사진 앨범을 봤다. 세 권, 할머니와 나의 사진들.
여섯 살 때 정원에서 물감으로 그림 그리던 사진. 내 손이 파란 물감 투성이, 웃고 있고 할머니가 나를 세상 제일 소중히 보는 미소. 또 하나는 부엌에서 쿠키 굽던 여덟 살 때 코에 밀가루 묻은 나, 할머니는 진주 목걸이를 하고 우아했다. 매 토요일 기억이 선명했다. 엄마가 할머니 집에 데려다주고 민주는 축구나 토론 클럽으로 바빴다. 나는 할머니를 독차지했다. 큰 떡갈나무 아래 정원에서 제주 이야기를 들었다. 제주도는 바다가 푸르고 용암처럼 검은 땅이야. 공기가 달라, 꿀처럼 달아. 할머니의 억양이 제주 사투리로 변했다. 한국어로 가르쳐 주셨다. 아름다움은 아름답다. 아이는 아기, 사랑은 사랑. 아름다운 아기야. 너는 이씨 가문의 마음을 가졌어. 그게 뭔지 몰랐다. 친절하거나 부드러운 뜻인가 했다. 때때로 할머니 눈이 멀어지고 슬퍼졌다. 보이지 않는 걸 보는 듯 할머니, 내가 부르면 미소 지으며 돌아오셨다. 미안, 그냥 추억이었어. 열두 살, 민준 열여섯이 되자 변했다. 민준이 할머니 집에 왔지만 사업 미팅으로 사무실에서 부동산, 투자 배웠다. 모두가 민준이 후계자라고 했다. 그 애가 할머니의 사업 머리를 물려받았어. 토요일이 작아졌다. 하지만 할머니는 나를 소홀히 안 하셨다. 손잡고 이야기하고 단어 가르치셨다. 열다섯, 민준 대학 떨어져 올 때 언젠가 다 이해할 거야. 내가 왜 내 모습인지 믿지 않았다. 유언장 후 사흘째 밤 열한 시, 민준 전화. 동생아, 배경의 음악과 목소리, 술집에서 축하 중 자고 있었어. 아니, 이 조용히 답했다. 유언장 때문에 확인하려고. 휴가라도 받았으니 좋지, 술 취한 발음. 대답 안 하니 할머니가 이상하게 너한테만 그랬네. 불쌍해서 그런가? 내 인생이 별 볼 일 없으니까 가슴이 뜨거웠다. 제주 가서 돌하르방 사진 찍어와 웃었다. 전화 끊었다. 손이 떨렸지만 슬픔이 아니었다. 분노, 이름 모를 것, 티켓을 봤다. 할머니는 잔인하지 않으셨다. 왜 죽음으로 시작하나? 제주에 뭔가 있을까? 다 이해할 거야. 목소리가 메아리쳤다. 서랍에서 가방 꺼냈다. 제주에 뭐가 있든 할머니께 빚졌다. 토요일들, 이야기들, 사랑. 갈 거야. 옷 챙기고 휴가 신청, 사흘 후 비행기 탔다. 비행 내내 심장 쿵쾅.
잠 못 자고 음식 못 먹었다. 할머니 얼굴, 민준 웃음, 떨리는 봉투 생각. 제주공항에 착륙했다. 화요일 아침, 창밖 햇살이 눈부셨다. 몸이 아팠다. 두 시간 비행인데 잠 못 잤다. 할머니 얼굴, 민준 웃음, 봉투. 캐리어 들고 군중 따라갔다. 모든 게 한국어지만 낯설었다. 사투리, 안내, 대화. 길 잃은 기분. 여기 왜 왔지? 호텔 예약 없고, 계획 없고. 티켓과 마음의 고향 따라가라. 그게 다 그냥 돌아다니고, 성산일출봉 보고, 흑돼지 먹고, 사진 찍고 돌아가. 할머니가 민준에게 모든 걸 주고 나한테 아무것도 안 주신 걸 잊으려? 눈물이 차올랐다. 억지로 참았다. 공항은 크고 붐볐다. 출구로 갔다. 캐리어가 부서진 바퀴로 덜컹거렸다. 택시 잡고 호텔 찾아야. 그때 그를 봤다. 출구 근처 검은 정장 입은 육십 대 남자. 은발 머리 빗은? 흰 팻말에 검은 글씨, 김지은. 내 이름. 멈췄다. 뒤에서 누가 부딪히고 제주 사투리로 화냈다. 팻말, 남자 봤다. 군중 얼굴 살피다 내 눈 마주쳤다. 표정 변함. 인식. 놀람. 김지은 씨, 발이 저절로 움직였다. 네, 김지은이에요. 남자가 미소. 따뜻하고 진짜. 안토니오, 아니, 안승호입니다. 이영자 여사님을 모셨죠, 여사님. 존중하는 호칭. 캐리어 뺏으려 했다. 이리 주세요. 따라오세요. 잠깐 캐리어 끌어당겼. 머리 빙빙. 이게 무슨. 어떻게 알았어요? 왜 여기? 여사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다 마련하셨어요. 도착 시간 정확히 알려주셨죠. 고향으로 모시라고. 고향? 제주는 내 고향 아니었다. 처음 왔는데. 이해 못해요. 왜 여기? 안승호 표정 인내심. 김지은 씨, 차가 기다려요. 가면서 말씀드릴게요. 무서워야 했다. 낯선 나라 아니지만 낯선 섬, 낯선 남자. 하지만 안전한 기분, 할머니가 보냈으니까. 따라갔다. 밖공기 달콤하고 따뜻했다.
검은 고급차가 서 있었다. 트렁크 열고 캐리어 넣고 뒷문 열었다. 문에 손 짚고 멈췄다. 제발. 이게 뭐예요? 왜 할머니가 날 여기로? 안승호 오래 봤다. 눈 지적이고 친절. 결정하듯. 천천히 여섯 글자. 이씨 가문의 진짜 제국을 상속받으셨어요. 소음 사라졌다. 차 경적, 캐리어 소리, 목소리. 다 멀어졌다. 뭐라고요? 속삭임. 제국, 반복. 질문 많으실 테죠. 차문 가리켰다. 타세요. 먼 길이에요? 다 설명할게요. 보여줄 게 많아요. 다리 약해졌다. 문 잡고 버텼다. 제국. 할머니가 제주의 제국. 나한테. 농담. 실수. 진지한 얼굴. 떨며 탔다. 가죽 시트 부드럽고 시원. 문 닫고 운전석. 엔진 켜자 창밖 제주 지나갔다. 손가락 안 느껴졌다. 아무것도 이해 안 됐다. 모든 게 변할 거였다. 차가 도시 벗어났다. 뒷좌석에서 무릎 움켜쥐고 숨고르기. 안승호 조용히 운전. 스피커에서 클래식 흘렀다. 질문 천 개의 소리 지르고 싶지만 목소리 안 나왔다. 제국. 머릿속 반복. 무슨 제국? 할머니가 서울 이영자 그룹 세웠다. 민준이 받은 거 이 그게 유일한 사업 아니었나? 건물 작아지고 멀어졌다. 곧 시골. 창에 얼굴 대고 봤다. 구르는 언덕, 녹금빛 완벽. 차밭 행렬처럼 정렬. 감귤 나무 붉은 흙에서 솟아. 오래된 돌담 길 따라. 할머니 이야기 그대로. 황금빛, 파도 같은 녹색 언덕, 아름다움. 어디 가요? 물었다. 후경의 안승호. 이씨 가문 저택으로요? 당신 집. 집은 서울이에요. 자동 반박. 안승호 미소만. 한 시간 넘게 달렸다. 핸드폰 신호 없음. 제주 시골 지나며 꿈 같다. 좁은 길로 접어들었다. 귤나무 터널처럼. 길 길다.
굽이치자 숨 멎었다. 앞에 가장 아름다운 집 아니, 저택. 삼 층 돌집, 오후 햇살에 노랗게 빛나는. 지붕 오렌지 기와 퇴색. 창 셔터 열린. 정원 꽃과 허브, 분수 소리. 언덕 너머 바다. 이게 속삭임. 안승호 차 세우고 내렸다. 문 열었다. 어서 오세요. 다리 떨려 내려. 공기바다 냄새와 꽃향. 저택으로 갔다. 문 열리자 노부인. 하얀 머리, 주름진 얼굴, 눈 반짝. 제주 사투리로 고매, 손녀 왔구나, 얼굴 만졌다. 손 부드럽고 따뜻. 뺨에 눈물. 죄송해요. 이해 못해요. 한국어지만. 이분은 이프란체스카. 아니, 이정화예요, 안승호. 할머니 여동생, 당신 큰이모 세상 기울었다. 할머니 여동생. 제주의 이모. 몰랐다. 정화가 한국어로. 잘 봐라, 애야. 내 할머니 닮았어. 우리 어머니처럼. 눈, 얼굴 똑같아. 오 눈물 더 흘렸다. 이해 못해요. 왜 아무도 안 말했어요? 왜 할머니가, 정화가 안 왔다. 라벤더와 달콤한 냄새. 영자가 널 집으로 보냈어. 드디어 오랜 세월 후. 집, 낯선 사람 품에서 본 적 없는 저택, 처음 온 나라. 그런데 가슴 깊이 내라고. 정화가 저택 안으로 이끌었다. 다리 물 같지만 따랐다. 현관 대리석 바닥 크림과 커피 무늬. 벽에 옛 그림, 백 년 전 옷 입은 사람들. 복도 지나 도서실. 문턱서 멈췄다. 벽 천장까지 책, 바퀴 사다리. 가죽 의자 두 개 벽난로 근처. 창 정원 보이고 오후 빛 따뜻 황금. 앉아. 정화가 의자 가리켰다. 앉았다. 가죽 낡고 부드럽. 정화가 나무 상자 들고 왔다. 신발 상자 크기, 황동 자물쇠. 테이블에 놓고 앉음. 내 할머니가 다 알려주려 했어? 다 썼어. 상자 열었다. 안편지 수십 통, 봉투에 내 이름 할머니 필체. 보내지 않았어. 써서 여기 보관, 내가 올 날 기다렸어, 뭐. 떨며 첫 번째. 이십오 년 전, 내가 태어난 후 봉투 누렇다. 날짜 모퉁이 조심히 열었다.
얇은 종이 할머니 글씨. 사랑하는 지은아, 오늘 처음 안았어. 삼 주 된 내가 완벽해. 눈 뜨고 날 봤을 때 우리 어머니 눈이야. 이씨 눈 굴었다. 글씨 흐려. 이씨 가문 이야기. 예술가, 디자이너, 창작자 혈통. 어머니가 제주 작은 차 공방 시작, 성장해 제주 전역 차와 허브 제품 공급. 어머니 돌아가시고 내가 스물세 살에 물려받았어. 아무것도 몰랐지만 배웠어. 키웠어. 이씨 이름이 품질과 자연으로 알려졌어. 손 떨며 첫 편지 내려놓고 또 십오 년 전 열세 살 오늘 내가 그림 그리는 걸 봤어. 요정과 수비 손이 춤추듯. 내게 있어? 선물. 이씨 가문의 아름다움 창조 선물. 또, 또 해마다 할머니가 썼다. 내 성장, 내 안에 무언가 인식. 혈통 흐르는 아름다움 보고 실현하는 능력. 민준에 대해. 내 오빠는 사업 머리 좋아? 숫자, 거래 이해. 서울 회사 잘할 거야? 하지만 너는 달라. 우리 가문 영혼, 마음, 정화봤다. 눈물 흘러. 왜 안 말씀하셨어요? 왜 비밀, 정화 깊이 한숨. 내 어머니가 우리 가문을 이해 안 했어? 돈과 재산만 중요하다고. 영자가 두려웠어. 살아계실 때 알면 싸울 거라. 어머니와 민준이 반으로 나눠야 한다고. 법정 끌고 수년 정화 앞으로. 그래서 비밀. 너한테도. 제주법으로 서류 만들었어. 서울 법원 못 건드려 왜 기다렸나? 죽음으로 확정짓기. 아무도 못 뺏게 또 편지. 오 년 전 차 공방 지금 사백억 원 가치야. 지은아. 저택과 땅 백억 더 다 내게 안전히. 민주는 서울 재산. 하지만 이건 우리 진짜 유산. 내가 사랑하고 지키고 이씨 이름 살릴 거라 숨 못 쉬었다. 오백억 저택, 공방, 내거 이게. 너무 커요. 웃음이 목매게. 부족한 표현, 정화 부드럽게. 웃었다. 상자의 편지들. 할머니 생각, 계획, 사랑. 내가 중요치 않다고 생각했지만 나를 위해 보호하고 키우고 완벽한 순간 기다렸다. 더 봐야 해, 정화 말했다. 내일 제주 시내로. 공방 가서 사람들 만나. 기다렸어. 고개 끄덕였지만 말 못. 저녁 내내 편지 읽고 울고 인생 뒤집힌 기분.
제주에서 삼 일 보냈다. 정화가 공방 데려갔다. 큰 공장 아니고 오래된 건물 부티크. 높은 창 안에서 여성들 차 블렌딩과 허브 제품 만들었다. 손수, 주 단위. 들어가자 사람들 봤다. 나이 든 루시아. 아니, 박순자 할머니가 울었다. 큰할머니 초상화처럼 똑 닮았어. 변호사들 만나 서류 봤다. 한국어 영어. 수십 년 전 제주법으로 분리. 민준 청구권 없음. 차밭 투어, 내 땅 포도로 만든 차 시음. 어지러웠다. 밤에 도서실에서 편지 더 비해 늘고 실망자 아닌 선택받은 기분. 처음 맞는 곳, 사흘째, 민준 왔다. 정원에서 꽃 스케치 중 안저택 소란. 남자 목소리 환한. 위쪽으라들었다. 그 목소리 알아? 천천히 갔다. 심장 쿵쾅. 열린 창으로 민준이 안승호나 정화에게 소리. 현관홀, 민준 대리석 중앙, 얼굴 붉고 일그러진. 여행 주름진 정장, 머리 헝클. 정화 계단 근처 팔짱, 얼굴 차갑. 민준 날 보고 지목. 너가 알았어. 조종했어. 할머니 독차지해서. 아무것도 몰랐어. 이 조용하지만 안정. 모두 비밀, 나도. 거짓말, 민준 다가. 매주 가서 알았을 거야? 나 빼려 유혹했어. 가슴 뜨거운 분노. 수년 억눌린. 빼. 백오십억, 별장, 펜트하우스, 회사, 그게 빼. 이게 나눠야 해, 저택 휘두르며. 너가 아첨해서 다 가지는 건 불공평. 그만, 정화 날카롭게. 할머니 바보 아니야? 정확히 했어, 민준 화살 돌려. 너가 독차지. 이 비밀 제주 가문이, 조종, 노인 학대. 소송할 거야. 질 거야, 정화 차갑. 두고 봐, 민준 폰 꺼내. 변호사 이미 조사 중 합법 아니야. 뭐 없이 끼어들었다. 내 허락 없이 민준 날 봤다. 듣고 있어봐. 너가 우월해. 오래된 저택과 차 공방이 특별해. 너는 여전한 지루한 지은이야. 아플 말, 일주 전 파괴적. 하지만 편지 읽었다. 할머니가 세운, 나를 위해. 아니야, 조용. 하지만 할머니가 날 잘 알았어.
내게 맞는 사업 줬어. 돈 쓰는 법 아는? 내게 맞는 이 다가. 하지만 이건 저택, 정원, 세대 역사, 팔아 치울 사람 아니야. 사랑할 사람 거야. 이민준 턱꽉, 주먹 쥐음, 넌 자격 없어, 사납. 아마. 하지만 할머니가 줬고 증명할게. 서로 노려. 남매, 이제 낯선. 민준 돌아 문으로. 변호사 소식 기다려 갔다. 홀에 떨며 섰다. 심장 달림. 정화 어깨 만지며. 잘했어. 고개 끄덕지만 말 모두 민준과 영원히 변했다. 민준 위협하며 갔지만 이 주 후 변호사 메시지. 아무것도 못해. 제주 자산 완전 분리. 수십 년 전 제주법 철저. 민준 청구권 없음. 기뻐야 했지만 슬펐다. 민준과 거의 말 안함. 어쩌면 처음부터. 저택 머물렀다. 날이 주가 됐다. 정화가 사업, 가문, 숨긴 모든 가르쳤다. 어느 저녁 도서실 차 마시며. 박해지며 금빛. 왜 할머니 제주 떠났어? 사랑했는데. 정화 슬픈 미소. 내 할아버지 만나서. 서울 사람, 제주 여행 중 피렌체. 아니, 제주 파티에서. 영자가 웃게 하고 친절하고 부드럽다고 오 할아버지 기억. 여덟 살 때 돌아가셨지만 조용한 미소, 책 읽어주심. 할아버지가 청혼. 서울로 돌아가야 했어? 가족, 삼거기. 영자가 사랑 선택. 결혼하고 서울로. 하지만 이 모든 걸 유지, 주의 가리키며. 네, 멀리서 운영. 매년 두 번 혼자 왔어. 사업이라고 했지만 정말 제주 부분 살리려. 못 살지만 생존시키려. 올바른 사람 위해. 나, 속삭임. 너, 그날 밤 결정. 서울 집주인 전화, 아파트 포기. 클라이언트 원격 작업 오케이. 대부분 동의. 머물렀다. 정화 기쁜 눈물. 할머니 자랑스러워할 거야. 다음 몇 달 사업 배움. 디자이너, 공급자 만남. 순자와 여성들 솜씨로 제품 만들기 봄, 재미로 디자인 시작. 순자 봐서 좋아. 진짜 재능도 상속. 저택집 삼음. 한국어. 제주 사투리 천천히, 실수지만 나아짐. 해질녘 차밭 산책. 정원 그림. 할머니 말씀 황금 제주 빛 느꼈다. 맞았어. 모든 아름다움.
도착 육 개월 후 밤, 상자 마지막 편지. 마지막 표시. 도등 아래 앉아 조심히 열었다. 사랑하는 지은아, 이걸 읽으면 고향 찾았구나. 살아서 못 말해 미안. 겁 많았지만 이건 용감했어. 내가 피어나야 할 곳에서 피어나게. 서울 차가운 야망 콘크리트 아니야. 조상 따뜻한 토양 여기. 오빠 부자 될 테지만 너는 완전할 거야. 그게 내 마지막 선물. 세상이 불공평하다 할 테지. 말하게 둬. 할머니 역할 공평 아니야? 각 아이 보고 영혼 필요 준다. 난 널 봤어. 항상. 너는 이씨 마음. 아름다움 창조, 깊이 사랑, 돈보다 중요한 이해. 여기 살아, 사랑해, 창조해. 내 선물로 이곳 피워. 정원 해질녘마다 나도 함께 봐, 환영해, 아름다운 아기야. 사랑으로 할머님 편지 접고 눈물. 하지만 슬픔 아니야. 감사, 치유 눈물. 장례 생각, 사무실 써서 웃음 당함. 주름 봉투 아무것도 아닌 듯 티켓 위로금 아니야? 모욕 아니야. 열쇠. 모르던 삶 열쇠. 안 된 버전 나 열쇠. 고향 열쇠. 민준 백오십억과 건물 가지게. 별장, 펜트하우스. 나한테 더 가치? 소속. 목적. 제주 토양 세대 뿌리. 창으로 정원 봤다. 달빛 목욕. 마을 음악 멀리. 공기 재스민과 흙냄새. 할머니 말씀 이해. 이씨 마음. 이제 집.